가고 있어요. 아, 나,
아니, 거기는 살살 가야지.
뭐고, 뭐고. 기차, 기차.
어, 기차!
갑자기 생겼어요, 기차.
어, 좆됐다. 야, 잠깐 다 뒤로 빠꾸.
어,
뒤로, 뒤로 빠꾸.
기차다, 기차, 기차. <laughs> 아,
어, 나 걸렸다.
기차.
기차가,
걸렸다.
조심, 조심.
잠깐, 나 걸렸다고.
아니요, 저희 기차에 실렸는데요.
어때?
클리님하고. 아니요, 저희 기차에 차 실렸어요.
아, 어떻게 이거.
이거 뭐, 기차 바퀴도 아니고.
아니요.
우리도 실어줘.
야, 이거. 아, 갑자기
저희 기차에 차 실렸다니까요.
기차가 렉이 걸렸어. 갑자기 나타나가지고.
어, 나 살았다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저 살았어요.
어,
아니요, 저희를 보세요. 지금 지나가니까. 저희 기차에 차 실렸다고요, 여기. 실렸다고요, 차.
<laughs> 차들이 다 왜 이래?
아, 저희 기차에 차 실렸다고요.
<laughs> 차들이 다 왜 이래?
존나 웃겨. 실려간 거 봤어요?
<laughs>
아, 저희 살았어요, 살았어요.
나 불난다. 나 불난다.
아, 터졌다.
아,